안녕하십니까. 오락친구 티비의 유튜버 이동현입니다. 지금부터는 이태리의 포도 품종에 대해서 공부할 겁니다. 예, 이태리 지도를 한번 그려볼까요? 이태리가 이렇게 생겼죠. 장화 모양으로 쫙 이렇게 장화, 예, 장화 모양으로 이렇게, 예, 쫙 장화 모양으로 생겼죠. 이쪽이 본토고, 그 다음에 이쪽이 큰 이 시칠리아가 있습니다. 시칠리아, 시칠리아. 그 다음에 이쪽이 그, 어, 사르데나, 샤르데나라고 그러죠. 샤르데나. 좀 크게 클리는 샤르데나가 있죠. 사르데나. 예, 사르데나가, 아, 이쪽에 섬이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쪽 북부 지역, 북부 지역, 이거 북부 지역이라고 합니다. 북부, 그 다음에 이쪽을 중부, 그 다음에 이 남부와, 남부와 사르, 시칠리아 사르데나를 해서 이 포도 품종이 틀립니다. 예, 그래서 보통 북부 지역은, 어, 이게 젤로 있는 발레비스타, 예, 발레비스타, 발레, 발레비스타고 지금 그 유명한 룸바르디아, 지금 요새 한참 고난을 겪고 있죠. 코로나 십구 때문에. 그 다음에 이쪽에 피에몬테, 예, 피에몬테, 룸바르디아, 리구리아, 리구리아. 그 다음에 그 옆에 이 알토 에지에, 알토 에지에 이쪽에 베네토입니다. 베네토. 그 다음에 이쪽이 이 에밀리아 로마냐, 에밀리아 로마냐죠. 요 밑에 에밀리아 로마냐, 에밀리아 로마냐. 아, 그 다음에, 어, 이쪽에 트레비노 알토 디아제, 예, 줄리아. 이게 지금 북부 지역인데, 이 북부 지역의 와인의 유명한, 어, 포도 품종은 잘 들어보셨죠? 모스카토 포도 품종입니다. 모스카토. 모스카토 포도 품종입니다. 모스카토, 모스카토라고 그러죠. 아주 유명하고 맛이 있는 와인이죠. 지금 이, 이쪽은 바로 이쪽이 토스, 어, 피에몬테 고향입니다. 그래서 얘가 지중해잖아요. 예, 그래서 지중해가 고향입니다. 원래. 예, 지중해를 끼고 있고, 그리스, 스페인, 남프리, 맛이 굉장히 이것은 감미가 높아요. 무스카토는. 감미가 높고, 이, 어, 아로마가 집중적으로 그 사과향이 납니다. 사과, 사과향, 사과향이 납니다. 그래서 이쪽에 유명한 와인은 바로, 어, 모스카토, 어, 다스티, 예, 다스티가 유명하고, 또, 아, 이걸 아스티 지방에서 아스티, 이 스푸만테가 있습니다. 스푸만테. 예, 스푸만테를 이 이태리에서는 그 약 발포성, 그러니까 이 약 발포성, 어, 와인이죠. 그러니까, 어, 스푸만테를 그 프랑스의 지역에서는 만약 샴페인이라고 그러면 이쪽에서는 스푸만테라고 그럽니다. 예. 이 무스카토를 어떻게 만드냐면요. 원래 이제 포도 품종이, 아, 비티스 비니페라하고 비티스 라브루스카라고 있는데요. 이 모스카토는 이 당도가 한 이십육 퍼센트 정도 돼요. 그래서 이걸 다 전부 이 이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 이십육 퍼센트 정도 굉장히 당도가 높은데 이걸 다, 어, 알코올로 옮기면 한 십삼 퍼센트 정도 되겠죠. 십삼 도나 십이 도, 화이트 와인이니까 십일 도 정도의, 십일 도 정도의 알코올 도수를 가지고 있죠. 알코올 도수와 탄산가스, 씨오투 가스가 있을 건데 이것은 중간에서 발효를 하다가 중간에 멈춥니다. 그래서 알코올 도수가 오 점 오 도 나왔을 때, 중간 정도 나왔을 때 스타트를 해요. 딱 스탑을 해요. 스탑을 하고 여기에 탄산가스가 나오지 않습니까? 탄산가스를 밀폐된 공간에서 이 와인에다가 침용을 시켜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오 점 오 퍼센트니까 반은 한 주스는 한 십 퍼센트가 남잖아요. 그래서 주스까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Moscato d'Asti나 모스카토 이 와인을 마시게 되면 이 안에 오 점 오 도의 알코올 도수와 그 다음에 이 탄산가스가 들어있습니다. 탄, 약탄산, 탄산가스와, 아, 탄산과 그 다음에 주스가 살아있죠. 그래서 굉장히 맛이 있는 게 되죠. 우리 일팔친구에서는 이걸 일팔친구 G로 해가지고 나옵니다. 그린으로 해서 나오는데 이게 모스카토, 어, 포도 품종입니다. 모스카토 포도 품종입니다. 예, 다음에는 또, 어, 북부 지역의 다른 또 포도 품종에 대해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버 이동현이었습니다.